근데 앞으로 트위치에서 방송을 할 것 같은데 그럼 슬슬 꾸밀 배너 같은 것 좀 만들어 놔야겠다. 아우!
연습 좀 더 하고 올게요.
미친놈이네 저거. 아, 뒤 보고 태어났어. 넌 왜 옆을 보고 태어나니? 앞에 막아주고. 아, 개꼴받네. 밖에 라이플 하나만 있어라 제발. 헉, 진짜 있네? 일로와. 와, 너가 와. 한번 삭? 뒤는 나오지 마라. 있네 진짜. 아니 그 안에 뭐가 있다고. 응? 나라는 사람밖에 더 있어요? 예?
엄청 좋네.
야, 뭐가 이렇게 많아? 총이 두 개야? 47103이면은 뭐 많이 먹고 시작했네. 아니 근데 나한테도 AK인가 M4가 있었나 보다. 제가 총을 두 개 먹은 거 보면은 어? 3층 왔다. 그럼 1층을 가면 되나? 그러네, 1층을 가면 되네요. M4는 버리자. 드르륵은 먹고. 필요하죠? 그리고 계단으로 가지마. 마크도 먹어. 왔다. 너 누군데? 2층이야? 어야, 드르륵 쏘지도 않았는데?
아니야, 거짓말.
고생했습니다. 암호가 필요하니까 고층으로 갑시다. 이거 사람 죽었어. 큰 베란다에 암호가 하나 100짜리가 보였는데 지금 제가 필요한 건 100이 아니고요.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먹었을 때 500짜리 찾아가는 게 낫지. 아! 드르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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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걸 사네.
쉽게 끝나다니.
아, 사이가야 미친. 아예. 이런 거 말고요. 야, 암호도 있는데? 이거 누구세요? 아이. 아, 온다. 온다, 온다. 와, 그대로 갈 뻔했다. 이거 있어야 돼. 없는 순간 난 간다. 아, 뭐 살벌하게 싸워. 나이스. 일단 파밍 상태 좋고. 오케이. 야, 일방적으로 때리는데? 어? 사운드. 한 명 있다. 아, 이쪽인데? 나랑 같이 가나봐. 진행 방향이 똑같아요, 사운드가. 오케이. 아, 저거 근데 꼽사리 간 거죠? 5층?
야, 진짜 한 발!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5층으로 가. 트리플 악셀 때문에 그대로 갈 뻔했다. 하나 더 먹어야지.
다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좋았다. 어그로 끌어. 나 사람 저기에서 잡았어요. 와, 진짜 운 좋았다. 이거 무조건 죽는 건데. 야, 키트 몇 개냐 이거 지금? 와, 제발. 어? 다 털었나? 아, 다 털었으니까 얘가 17개를 가지고 있겠지? 하원가. 지금이니. 하원가가 지금 가라고 있는 거지. 안 그래요? 뭐야, 4층이네. 마침 내가 가려던 목적지였어. 와, 뭐야? 야, 키천 해도 되겠다. 라스트 이거 일자 아니야? 나의 이 예상은 일자인데? 어차피 일자인데 그 스나 하나 먹고 뻗팅기면 이 사람이 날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? 굳이 스나가 아니어도 UI. 어? 야, 얘 여기로 떨궜는데? 이럼 온다 아니에요? 아니, 내 옆에 떨궈놨어. 당신 제정신이야? 왔다. 죽어줘 제발! 제발 죽어! 허! 야, 진짜 오네 또. 씨. 아니, 너 잘못 떨궜어요. 여기 밖으로 나갔어 지금. 미니맵 봐. 이상한 데다 떨궈놓고 여기로 진짜 오네? 총도 사라지네. 뭐야? 수류탄도 사라져? 그러네. 블랙홀이네 저기가. <coughs> 이거 잘못하면 나한테 목 따이시겠는데? 고탭을 왜 밟아요? 아, 근데 이거 따면 안 돼. 뭐해? 어야야, 목 따겠다 저거. 응? 열심히 해요. 난 응원합니다. 아, 일로 들어와. 왜? 가던 거에 가. 그래, 그렇게. 응? 당신 뒤졌어. 제 생각엔 한 5층? 많이도 올라갔네. 7층인 것 같은데. 사운드가 6층 아니면 7층이에요. 암호가 없다. 아, 좀 위험한데? 아무것도 없이 와가지고. 나도 개사기 자샷으로 이득 좀 보자. 어, 여기 있네. 돼지야 또? 와, 갖고 와. 나 필요하니까. 얘도 스트레스 개받겠다. <laughs> 나한테 지금 몇 번을 죽는 거야?
<coughs> 자꾸 사이가래. 입에 그냥 사이가가 붙었어. 뭐만 하면 그냥 다 사이가야. 응? 얼마나 이 쓰레기 같은 시범단지에 사이가가 널렸으면은 모든 총을 보고 사이가라 하냐고. 이것도 사이가야 그럼. 응? 이것도 사이가 해. 있다. 나오든가. 아, 내 헬멧이 날라갔네. 하나가 더 있다는 거죠? 4층이었고 여기 있네. 뭐야, 하나가 더 있었어?
더블 킬.
그럼 죽어요 그럼. 하나 더 있었으면은. 아, 근데 샷건 탄이 없다 이 양반들. 샷건 먼저 장전. 일선은 무조건 샷건이야. 그래, 이 개사기 총이라니까 이거. 이거 드르륵 갖고 와. 아, 떨궜어 또. 아니 왜? 응? 일로 와. 어디야? 뒤야? 당신 단샷이잖아.
반드시 살아서 돌아가기로 했는데.
이거보다 한참 하위 호환인 샷건이 도대체 나한테 왜 몸빵으로 비비려고 하는 거냐고. 응? 난 정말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어. 때론 아주 궁금하기도 해. 왜 그렇게 비비러 오는 건가? 네. 알고 싶지 않습니다, 사실. 일자에 나 있어요 하고 광고를 했죠, 아주. 저거나 잡으러 갈까? 블랙문 이제 나가네? 당신 뭐야? 또 아까처럼 어디서 쳐다보고 있어봐. 어? 어? 어, 쳐다보고 있네? <laughs> 미녀와 야근. 어? 으? 에? 어우, 닉네임이 살짝 역겨웠어. 그러면 창모 빙의에서 메테오. 아우! 죽어야겠지? 당신 뭐해? 나 어디 있는지 알아, 당신. 거기에서 총알을 날리려면 사달빵밖에 없거든. 일로 와. 와, 일로 와. 곱게 와, 그냥. 어? 민느, 나가. 친구는 어딨어? 또 배신당했어? 응? 친구는 왜 자꾸 안 따라다니는 거야? 응? 그럴 거면 왜 같이 들어오는 거야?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양반들이야. 아! 유튜브 아니야! <laughs> 유튜브 아니야! 트위치야! 나 트위치로 와줘.
아야, 왜 다 오타야. <coughs> 아, 목전은 내가 좀 젬병인데. <coughs> 일자 있을 줄 알았어 근데. <coughs> 자, 갑시다. 목은 내가 진짜 젬병이란 말이지. 그렇게 할 거야? <laughs> 근데 그 사이에 람보를 먹었네? 이러면 내가 위험할 수도 있었겠는데? 왼쪽으로 가는 각 보여주다가 점프를 하네? 야, 빨리빨리 해야 돼. 붙어! 붙어! 목전을 할 거면 붙으란 말이야. 좀 과하게 꺾으시는데? 나이스, 나가. 이지.
저는
니가 람보. 우리 핵 없이 정정당당한 승부를 한판 붙어보자. 야, 정정당당하지가 않. 정정당당해졌어 이제. 안 정정당당해. 야, 아프지? 아프지? 대답해. 아파 안 아파?
임무를 완료해줘.
와, 총이 두 개였네? 너 좀 불공평하게 싸운다. 뭐야, 너 뭐예요? 감사합니다. <coughs> 안 그래도 키트도 모자랐는데 잘됐다. 마크, 부럽다. 많이 쓰십시오. 어우, 이 에임 터는 습관. 뭐야, 장전이 안 됐어. 와, 사람 만났으면 바로 녹았다. 하원가? 조금만 기다려. 금방 아머 찾고 갈게. 안 기다려도 되겠다. 지금 갈게요. <coughs> 이거 4층 가지 말고 어차피 옥상으로 나올 것 같은데 옥상 갑시다. 뭐야? 아, 진짜 내 지능 어떻게 된 거냐? 아니, 먹지도 않고 나온 거야?
프리할 때는 CM을 드는 게 낫겠죠. 어디까지 갔어? 1층? 바깥? 바깥인데? 어? 있다. 1층. 이 안에. 일로 나오겠죠 어차피. 와, 어디로 갔는데? 올라갔나? 여기 있다. 쏠 거였으면 빨리 쏘는 게 나았을 텐데. 야, 그 사이에 챙겨 먹을 거 장비를 챙겨 먹었네요. 야, 하나 더 온다. 하나 더 온다. 하나 더 온다. 이거 맞으면 무조건 죽는다. 아, 하나 좋네. 야, 일로 와봐. 너 진짜 정신머리가 나왔구나. 일로 와. 암호가 다 따랐어 또. 야, 안 먹고 왔네. 판단은 괜찮았다. 제가 알기로 <coughs> 하원가 아까 시체도 안 털었거든요. 하원가에 뭐라도 있지 않을까? 드론 안 떨궜고. 들키지만 마라. 아이고, 누가 날 쏘는 건가? 나랑은 상당히 가까웠는데 혹시 날 봤니? 여긴 다 털었네. 4층이 유일한 희망인데 죽었다 생각합시다. 이건. 먹을까? <coughs> 너네 먹어. 맛있게 먹어라. 어그로는 끌어놨고 어차피 3명이거든요. 마주칠 확률을 좀 낮춰놨단 말이죠. 한 명 일자라 생각하고 한 명은 아까 보급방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. 사운드 여기 옆에 있다. 8층인 것 같아요. 아래 있을 것 같진 않으니까. 아이고, 8층이라 생각하고.
아, 있다. 나이스. 사람이 아니라 아머가 있어. 그리고 맛이 있어. 지금 고민인 거는 나 UAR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사람 있다. 어디야? 7? 8? 8. 위다. 응. 아! 야, 뭔. 아, 은비씨. 아니. 야, 이렇게 된다고? 안 돼. 난 이렇게 죽을 수 없어. 일자인가? 제발 일자여라. 제발 일자여라. 제발. 어디까지 찾지? 6층까지 찾나? 오케이. 아, 야, 이거, 어? 잘하면 쇼부 볼만한데? 아무 없어도 일자면은 진짜 할만하다. 오케이. 해봅시다. 일단 피는 다 채워. 아, 근데 100은 필요한데? 아무리 없어도. 좀 포지션 위험하더라도 에이블 걸어. 아, 씨, 이거 근접하게 될 것 같은데? 살짝 위험하다. 방금 뭐 보지 않았어요? 사람 점프한 거 나 본 거 같은데 아니야? 내가 잘못... 미쳤나봐. 가세요. 아! 어? 아, 안 보여. 어? 아이. 야, 재밌대가리 없게 이럴 거야. 응, 내가 잘 썼어야 되는 건 맞아. 피가 70 남았나? 야, 근데 저기 있었네? 나 죽을 뻔한 거 아니야? 여기 아무도 있었네요. 저기 작은 베란다. <coughs> 변수를 보긴 잘 봤는데 학원가, 야, 내가 변수에 당할 뻔했다 이거는. 사운드. 저거 잡으러 갈라나 본데? 야, 이건 뭐 들고 있는 거야 넌? 야, 핵이네. 프린트. 뭐 뒤지든 말든. 아, 신고하고 나갔어야 되는데 신고 안 했다. <coughs> 아니, 손에 뭐 들고 있는 거야 하자마자 그냥 부웅 날아버리네. 부웅신 새끼. 미친놈인가봐. <coughs> 어? 네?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아니 그냥 <laughs> 날았다고요. 그렇습니다.
하나 빼고 전부 버렸어. 너완 절대로 끝낼 수 없어 내 곁에.